네, 목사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생명사랑 교우들에게 인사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저는 지금 한국교회환경연구소에서 책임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장동현 목사고요. 어, 우리 기장총회에서는 생태공동체운동본부라는 생태선교 단체가 있어요. 거기에서 사무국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목사님 평소 가지고 계셨던 생명사랑교회에 대한 인상이나 뭐 생각이 혹시 있으셨나요? 첫 방문이신데.
아, 네. 생명사랑. 오늘 설교 주제가 생명하고 <laughs> 사랑인데 굉장히 이름을 어, 잘 작명을 하신 것 같고요. 기장 교단이 크지 않으니까 어, 개척하신 이후로 계속 활동하시는 모습들을 어, 여기저기를 통해서 계속 전해 듣고 있었고요. 한 번은 네, 찾아가게 될 것 같았는데 네, 그, 어, 시기가 좀 빨리 <laughs> 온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제가 이제 신학을 막 시작했을 때 십여 년 전에 어, 한문덕 목사님이 교육부 목사님을 계셨고 제가 이제 전도사로 청소년 사역을 하면서 한 삼 년 이상 같이 사역을 했었고요. 사실 저의 신학의 롤 모델이라고 할까 뭐 그래서 <laughs> 굉장히 설교도 좋아하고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운 것들이 많이 자양분이 돼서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고요. 이 어, 영상을 계기로 좀 감사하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고, 총회에서도 또 한세웅 목사님이 오른쪽에 계시고 원래 왼쪽에는 송실 전도사님이 <laughs> 계셨었는데 총회 안에서 같이 이런 선교 사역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보다도 더 친근하고, 이제 기장 교회들이 젊게 활동하는 교회들이 많지 않으니까 서울의 북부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laughs> 요청드리고, 저는 남쪽에서 어, 활동하고 있거든요.
목사님이 기장생태본부를 비롯해서 우리 교단 또 아니면 기독환경단체에서 이렇게 여러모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주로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신지 듣고 싶습니다.
네네. 저는 원래는 이제 기장 교단의 인천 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기독교 환경운동연대에 있는 연구소, 환경연구소, 환경선교 파송을 받은 목사예요. 그래서 어, 에큐메니칼 단체니까 거기에 가서 환경선교의 어떤 정책도 만들고 뭐 교육 관련된 자료들을 만들고 같이 세미나나 이런 것들을 좀 해라 해서 파송을 받아서 가서 일을 한 사 년, 오 년 계속 하고 있었고, 어, 정작 생태본부에는 일할 직원들이 많지 않아서 기환연에서 하는 활동들, 연구소에서 하는 활동들을 교단하고 연계해서 좀 활동을 하자, 뭐 캠페인이나 아니면 교육 세미나나 포럼 같은 것들을 하자 해서 지금 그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생명사랑 교회도 환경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여러 캠페인들을 진행했었습니다. 우리 플로깅 활동도 했었고, 용기 내 챌린지, 다회용 용기 하는 그런 계속 사용하는 챌린지도 하고, 저희도 관심을 갖고 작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어, 목사님이 생각하시기에 한국교회 또는 우리 생명사랑교회가 환경, 이 생태와 관련해서 어떤 활동을 꼭 했으면 하는지 목사님.
지금 우리가 직면한 어떤 기후변화, 지구온난화, 기후위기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급진적인 어떤 교회 활동들을 요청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그래서 그런 움직임이 단순히 우리 단체만 있는 게 아니고 교단들이 뭐 이렇게 선언들을 하고 탄소 중립 선언이나 이런 구체적인 어떤 탄소 절감 로드맵들이 나와서 막 실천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자료들을 어, 연결만 잘하면 얼마든지 교회에서 어, 열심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천하시면서 교회들이 좀 앞장서서 이 창조세계를 보존하는 일에 좀 앞장설 수 있게 어, 생명사랑교회가 그래도 젊은 교회니까 좀 어, 신앙적으로도 좀 실천하고 또 어, 일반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좀, 어, 좀 도움이 되게 그렇게 좀 어, 책임 있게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생명사랑 교우들에게 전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아, 네. 어, 환경, 생태 이런 활동에 좀 더 집중해 주시고, 저희가 에큐메니칼 단체에서 보면 좀 기장이 생명평화 정의에서는 가장 앞서가는 교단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활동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활동에 좀 생명사랑교회가 좀 적극적으로 결합하셔서 같이 활동하면 좋겠다 이런 요청 아닌 요청이 있고요. 환경주일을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됐으니까 생명평화 또 이런 창조질서의 보존을 위해서 생명사랑교회가 좀 적극적으로 결합하셔서 같이 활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